그가 강성하여지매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웃시야의 남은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웃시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그는 나병 환자라 하여 왕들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웃시야 왕은 선지자 스가랴의 영향을 받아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왕이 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어제 본문에서 느끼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웃시야의 긍정적인 면을 이야기할 때 이런 표현이 들어있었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찾았고, 즉 이 말은 스가랴가 죽은 다음에는 다른 길로 갔다고 하는 것을 암시해 준다고 볼 수 있겠죠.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 말은 그가 여호와를 찾지 않는 시기가 있다는 것을 또 암시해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을 보니까 그가 강성해지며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라고 합니다. 참 안타까운 모습인데요. 믿음의 왕으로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믿음을 끝까지 유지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셔서 나라가 강성해지니까 그의 마음이 교만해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스가랴가 죽고 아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자 그는 왕으로서 갈 수 없는 제사장의 영역까지 침범해서 스스로 하나님께 분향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자 제사장 아사랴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이 왕에게 가서 만류하죠.
이때 웃시야는 멈추지 않고 제사장들에게 화를 내면서 분향을 강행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웃시야의 이마에 나병이 생기게 하죠. 결국 웃시야는 성전에서 쫓겨나고 죽는 날까지 별궁에 따로 살게 됩니다. 다윗 왕이 나단의 책망을 듣고 곧바로 회개했던 것처럼 웃시야도 제사장들의 말을 듣고 돌이켰다면 그의 이 마지막 삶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초심을 잃지 않는 것, 겸손함을 유지하는 것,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웃시야가 갑자기 이렇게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아마 서서히 교만해졌을 것입니다. 작은 교만이 싹트고 그 마음을 제어하지 않으니까 그것이 큰 교만이 된 것입니다. 그때그때 죄의 뿌리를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는 웃시야와 같은 우를 범하게 됩니다. 말씀을 매일 보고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다급한 일이 있을 때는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도 하다가 문제가 해결되어서 여유가 생기면 또 묵상을 게을리하기도 합니다. 또 급한 일이 있을 때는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근신하며 살아가지만 한숨 돌릴만 하면 그런 마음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도 웃시야와 다르지 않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도 하나님은 이 웃시야를 정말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에게 나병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분향을 멈추게 하십니다. 평생 별궁에 살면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십니다. 원래 레위기 말씀대로라면 거룩한 성전에 죄인이 함부로 접근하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웃시야의 죽음을 막아주신 거예요. 웃시야는 자신에게 생긴 나병을 보면서 아마 그날을 후회했을 겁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교만함을 깨닫게 되고 평생을 회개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웃시야에게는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회개시키기 위해 주신 사건이 있을 겁니다. 나병이 들어 별궁으로 쫓겨가는 것은 매우 수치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그 잠깐의 수치가 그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잠깐 고난과 수치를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나를 회개하게 했다면 그것은 우리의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해서라도 나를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웃시야는 조상들과 함께 묘실에 잠들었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단순히 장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하나님 품에 안겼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질 수 있지만 우리가 그때마다 말씀을 통해서 나의 죄악의 뿌리를 뽑아내고 회개하고 돌이키면서 잠깐의 수치를 회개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수치와 고난을 겪었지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된 사건은 무엇이 있습니까? 작은 교만함의 싹을 제거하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만 주님, 이 믿음과 은혜를 항상 늘 유지하는 것은 정말 어렵고 힘든 일임을 고백합니다. 조금만 틈이 있고 여유가 있으면 어느새 내 생각과 내 고집대로 하고야 마는 이런 교만한 모습이 바로 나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에게는 주님의 은혜가 더욱 필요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말씀을 통해 또 묵상을 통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회개하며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웃시야가 교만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셔서 나병을 주시고 별궁에 거하게 하심으로 그 잠깐의 수치를 통해 영원한 안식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잠깐의 수치와 고난을 겪을 때 이 일을 회개의 기회로 삼고 또 이렇게까지 해서 나를 부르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